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동반자 확률킹입니다. 오늘 분석해드릴 경기는요, 5월 19일 18시 30분에 펼쳐지는 KBO 한국 프로야구 경기 예측 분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로는 한화 이글스와 LG 트윈스의 경기입니다. 한화 이글스 최근 5경기 1승 1무 3패 달리고 있고요. LG 트윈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4승 1패 달리고 있습니다. LG 상당히 페이스가 좋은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한화에는 문동주 선수가 선발 투수로 나왔습니다. 152km를 던지는 선수죠. 평균 구속 직구 2승 3패 방어율 4.20 달리고 있고, 자, 켈리 선수가 LG에는 선발로 나왔습니다. 3승 2패 방어율 4.78. 그리고 뜨거운 타자로는 한화에는 오선진 선수가 지금 활약을 해주고 있고, LG에는 이재원 선수가 아주 좋은 활약을 해주고 있습니다. 8개의 안타, 2개의 홈런 최근 5경기에서 때려내고 있습니다. 요 경기 분석해드리자면 문동주 선수는 뭐 제2의 안우진 선수가 될 수 있다는 느낌으로 아주 빠른 볼을 던지고 구위가 괜찮은 선수인데, 지금 경기 운용 능력이 살짝 좋지 못해서 지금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LG의 켈리 선수 같은 경우에는 지금 144km 직구 평균 구속 나오고 있고요. 이름값에 비해서는 지금 방어율이 좀 높은 편입니다. 4.78이고요. 그래서 지금 비슷비슷합니다. 제가 봤을 땐 비슷비슷하고 이닝을 끌어갈 수 있는 그 이닝수가 비슷비슷하다는 느낌. 그러면서도 실점을 계속 조금 조금씩 하고 그럴 것 같은 느낌으로 이제 오버 예측드리고요. LG승 오버 예측드립니다. 문동주 선수가 아직은 좀 경험을 더 쌓아야 될 것 같다라는 느낌, 그리고 지금 타격 감각이 LG가 조금 더 좋다, 이런 느낌으로 LG승 오버 예측드립니다. 다음 경기로는 두산 베어스와 KT 위즈의 경기입니다. 두산 베어스 최근 5경기 4승 1패 굉장히 좋은 페이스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KT는 1승 4패, 지금 시즌 전체로 봤을 때 상당히 지금 좋지 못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 KT 위즈입니다. 자, 두산에서는 선발 투수 최승용 선수가 나왔습니다. 2승 3패 방어율 5.45. 그리고 KT는 엄상백 선수가 나왔습니다. 1승 3패 방어율 3.81. 두 선수는 직구 평균 구속이 142km로 똑같습니다. 뜨거운 타자로는 두산에는 허경민 선수가 잘해주고 있고, KT에는 박병호 선수가 최근 5경기에서 6개의 안타 1개의 홈런 때려주면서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 경기 분석을 해드리자면 투수진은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엄상백 선수의 방어율이 조금 더 낮기는 합니다만은 비슷비슷하고, 이제 여기는 두산의 승리 예측드립니다. 두산이 지금 최근 4승 1패, 어제 이제 패하긴 했습니다만 안우진 선수에게 막혀서 그런 거기 때문에 두산의 방망이가 조금 더 뜨겁다. 그리고 투수는 비슷비슷하다. 이런 결론을 내려서 오버의 두산승 예측드립니다. 오버 두산승. 자, 다음 경기는 이제 SSG와 롯데의 경기. SSG 최근 5경기 2승 1무 2패 달리고 있고요. 롯데자이언츠는 지금 4승 1패 최근 5경기에서 달리고 있습니다. 아주 좋은 페이스 보여주고 있습니다. SSG는 선발 투수 박종훈 선수가 나왔습니다. 핵잠수함 박종훈. 자, 1승 3패 방어율 4.64. 그리고 롯데에는 박세웅 선수가 나왔습니다. 박세웅 예, 0승 1패 방어율 4.66. 예, 9위로만 보면 박세웅 선수 좋습니다. 좋은데 지금 승수를 아직 쌓지 못하고 있는 좀 답답한 상황이고, 방어율 4.66, 그리고 박종훈 방어율 4.64 거의 비슷합니다. 예, 비슷한 지표를 보여주고 있고, 박종훈 선수는 예, 지금 관록으로 지금 버텨주고 있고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 느낌입니다. 예, 요 두 팀은 분석을 해보자면 예, 두 팀 다 괜찮아요. 괜찮은데 롯데의 승리를 예측드리고, 예, 언더의 롯데승 예측드립니다. 예, 어제 한화를 예, 신나게 두들겼죠. 예, 두들겼습니다만은 예, 언더의 롯데승 예측드립니다. 다음 경기 삼성 라이온즈와 NC 다이노스의 경기입니다. 예, 삼성 라이온즈는 최근 5경기 1승 4패 좋지 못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 NC 다이노스는 2승 3패 보여주고 있습니다. 양팀 모두 지금 승수를 많이 쌓아가지는 못하고 있는 최근 상황이고요. 삼성에는 백정현 선수가 예, 어제 쉬었죠. 백정현 선수가 하루 밀려서 등판하게 됐습니다. 2승 3패 방어율 3.19 괜찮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용준 선수가 이제 NC에는 선발로 나왔습니다. 2승 무패 방어율 1.53 아주 좋은 기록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지금 핵심 선수는 이제 삼성에는 피렐라 선수가 계속 꾸준히 거의 3할에 가까운 타율을 보여주면서 예, 최근 5경기 9개의 안타 1개의 홈런 보여주고 있고, NC는 지금 권희동 선수가 예, 3할 6푼대에 가까운 엄청난 타격을 보여주면서 예, 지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두 팀은 지금 오늘 선발 투수의 비중은 아무래도 이용준 선수 쪽으로 조금 쏠립니다. 백정현 선수가 뭐 크게 뒤지진 않을 것 같습니다만 이용준 선수가 조금 더 무게감이 있다 이렇게 예측을 드리고, 그래서 NC승 언더 예측 드리겠습니다. NC승 언더. 예. 그리고 그 다음 경기 마지막 경기는 이제 키움 히어로즈와 기아 타이거즈의 경기입니다. 예. 키움 히어로즈 같은 경우에는 지금 2승 3패 최근 달려주고 있고요. 지금 두산에게 막혔다가 어제 승리를 만들어냈고, 그리고 기아 타이거즈도 2승 3패 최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어제 쉬었죠. 예. 그리고 지금 양팀 선발 투수 키움에는 요키시 선수가 나왔습니다. 요키시 선수 4승 무패 방어율 2.68 아주 좋은 모습. 예, 경기 운용 능력이 지금 물 위에 올라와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기아 타이거즈는 이의리 선수가 나왔습니다. 2승 3패 방어율 2.87. 이제 방어율 관리도 잘하고 있고 하고 있습니다만은 경기 운용 능력이 조금 떨어지는 모습입니다. 직구 평균 구속은 이의리 선수 146, 요키시 선수 142km 보여주고 있고, 양팀 뜨거운 타자로는 키움에는 김동현 선수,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제 키움 타자들이 조금 살아나고 있는 느낌입니다. 그리고 기아에는 류지혁 선수가 잘해주고 있는데, 요 경기 분석해드리자면 예, 키움의 승리 예측드립니다. 키움 히어로즈가 두산이 워낙 지금 페이스가 좋았기 때문에 두산에 막혀서 지금 타격이 좀 힘들었었던 거고, 예, 어제 안우진 선수가 또 경기에 승리를 따냈는데 오늘도 요키시 선수가 승리를 따낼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키움의 승리 언더 예측드립니다. 예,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드리면요. 예, 지금 한화와 LG의 경기는 이제 LG 승이 제일 유력한 것 같고, 그리고 두산과 KT의 경기는 오버가 나올 확률이 제일 높다고 봅니다. 그리고 SSG와 롯데의 경기 언더가 나올 확률이 제일 높고요.
그 다음에 삼성과 NC의 경기, NC의 승리가 가장 확률이 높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키움과 기아의 경기는 키움의 승리를 예측드립니다. 예. 이상 확률킹이었고요. 예, 마지막에 제일 확률 높은 픽들을 드리는데 그래도 조금은 맞아 들어가고 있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여러분들 그 구독, 좋아요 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항상 열심히 노력하는 확률킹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